오늘의 말씀 창세기 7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보니 이 세상에 의로운 사람이라고는 너밖에 없구나. 너는 식구들을 다 데리고 방주로 들어가거라. 모든 정결한 짐승은 수컷과 암컷으로 7쌍씩, 그리고 부정한 짐승은 수컷과 암컷으로 2쌍씩 네가 데리고 가거라. 그러나 공중의 새는 수컷과 암컷 7쌍씩 데리고 가서 그 씨가 온 땅 위에 살아남게 하여라. 이제 이레가 지나면 내가 40일 동안 밤낮으로 땅에 비를 내려서 내가 만든 생물을 땅 위에서 모두 없애버릴 것이다. 노아는 주님께서 명하신 대로 다 하였다. 땅 위에서 홍수가 난 것은 노아가 600살 되던 해이다. 노아는 홍수를 피하려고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을 데리고 함께 방주로 들어갔다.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 위를 기어다니는 모든 것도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수컷과 암컷 둘씩 노아에게로 와서 방주로 들어갔다. 이레가 지나서 홍수가 땅을 뒤덮었다. 노아가 600살 되던 해의 둘째 달, 그달 11일 날 바로 그날에 땅속 깊은 곳에서 큰 샘들이 모두 터지고 하늘에서는 홍수문이 열려서 40일 동안 밤낮으로 비가 땅 위에 쏟아졌다.
부정한 것을 가까이 해서는 안 된다는 가르침이 구약의 주된 가르침이라면 신약에서는 예수님께서 부정한 이들과 가까이 하시며 그들을 구원하려 하셨고, 하나님께서 환상을 통해 베드로에게 당신이 깨끗하다 하신 것을 속되다고 하지 말라고 하시는 것과 같이 죄를 범하거나 이방인으로 태어난 부정한 이들, 병에 걸린 이들에게 더욱 은혜가 필요한 것이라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태도가 변하신 게 아니라 강조점이 달라진 것일 뿐입니다. 홍수가 시작되기 7일 전 하나님은 노아와 그의 가족 그리고 모든 짐승을 방주에 오르게 하셨습니다. 그때 방주에 오른 짐승 중에는 정결한 짐승도 있지만 부정한 짐승도 함께했습니다. 레위기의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을 구별한 것은 하나님께 제물로 드릴 수 있는지 사람이 먹을 수 있는지의 기준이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제물로도 음식으로도 쓸 수 없는 부정한 짐승들도 당신의 창조물로 아끼시고 홍수의 심판으로부터 구원하셨습니다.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신학자들은 하나님께서 방주를 산 위에 만들게 하시고 120년 동안의 시간을 주신 것, 그리고 홍수가 일어나기 7일 전에 미리 노아와 모든 짐승들에게 방주에 들어가게 하신 것을 타락한 사람들이 이 모든 과정을 눈으로 보면서 돌이켜 방주로 뛰어와 구원받을 수 있도록 허락하신 마지막 기회라고 설명합니다. 그러나 부정한 짐승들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고 방주 앞으로 나왔는데 타락한 인간은 노아의 가족 이외에는 아무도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부정한 짐승, 부정한 사람이라고 무조건 소멸시키지 않으십니다. 만일에 그러셨다면 지금 우리는 생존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부정하고 부패한 이 시대를 사는 우리들에게 기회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교회가 모든 사람들이 바라보고 돌이킬 만한 산 위의 방주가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믿음의 사람들이 먼저 부정한 이 시대에서 구별되어 산 위에 세워진 십자가, 구원의 방주인 예수 그리스도께 돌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통해 구원의 방주를 바라본 이들에게 부정한 세상에서 돌이켜 예수님 앞에 나아오도록 그들을 향해 복음을 외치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